집중공략 연습문제 오른쪽 2-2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대도수의 분포표가 찢어져서 이번엔 두 개의 계급에 대한 상대도수를 확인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계급 두 개를 모르기 때문에 힌트도 두 개의 힌트를 확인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문제를 쭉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첫 번째 문장은 그냥 이 그래프에 대한 어떤 이름이고요. 밑에서 세 번째 줄, 두 번째 문장입니다. 멀리뛰기 기록이 160cm 이상인 학생이 30%래요. 아, 여기 있습니다. 160cm 이상 뛴 학생들이 30%에 대한 백분율 가지고 있고, 이 말은 그렇지, 상대 도수는 0.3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계급을 구할 수가 있고 왼쪽의 계급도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죠. 그죠? 그래서 그것부터 쌤이랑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차근차근 쌤이랑 문장 그대로 힌트를 가지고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0.3에 대한 상대 도수는요. 자, 모르는 계급과 자, 오른쪽에 있는 계급, 맨 오른쪽 계급 얼마죠? 0.14가 되는 거 맞? 0.12죠? 0.12가 되겠다. 그래서 네모의 값은 0.18이 되겠다. 어디가? 여기가 0.18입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왼쪽에 있는 계급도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죠. 괜찮지? 자, 두 번째 힌트 먼저 또 볼게요. 140cm 미만인 학생 수가 10명이다 그랬습니다. 140 미만입니다. 140 미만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잖아. 여기가 몇 명? 10명 해당한다는 거야. 그럼 10명에 해당하는 거니까 각각의 상대도수가 나옵니다. 상대도수 얼마죠? 0.06입니다. 0. 그 다음은 14가 되는 거 맞죠? 상대도수 값이 0.2야. 어디가? 여기 부분 20%도 0.2가 되는 거야. 그죠? 좀 예쁘게 쓰게 이건 0.2. 자, 그럼 선생님 뭘 물어보겠어? 전체 도수. 그렇죠. 그래서 상대 도수의 값은, 자, 상대 도수의 값은 전체 도수분의 해당되는 도수 몇 명? 10명이라고 했어. 10분의 2니까요. 얼마나 곱해야 돼? 50을 곱해야 돼. 그래서 전체 도수는 얼마가 되겠다? 50명이 되겠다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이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요, 160 이상, 170 미만에 대한 학생 수입니다. 아이고 고맙다. 왜? 이미 계산한 요 0.18에 대한 학생 수를 물어보는 거잖아. 그래요. 그래서 세 번째입니다. 0.18에 대한 학생 수니까요. 전체 도수 곱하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상대 도수의 값을 곱하면 되겠다. 얼마가 되겠다? 9가 되겠다. 그래서 문제는 9명이다라고 답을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. 필기 한번 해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